뭐 착즙 주스, 무가당 주스 이런 것들 있죠. 자연에서 나온 거, 과일에서 추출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굉장히 건강하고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과일은 과일째로 먹어야 됩니다. 갈거나 착즙하거나 뭐 엑기스를 내거나 이렇게 해서 드시면 안 돼요. 이 당이 몸으로 곧바로 흡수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갱년기가 되면서 체중 증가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몸무게는 자꾸 늘어나고 운동하기는 너무 힘이 들고, 그리고 내가 식사 조절을 하는 것도 정말 한계가 있는 거지, 이거보다 덜 먹고 사람이 살 수 있나? 이런 정도로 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적게 먹을 수는 있어요. 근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적게 먹으면 힘이 없어서 생활을 못 하겠어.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식사량을 줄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식사량을 줄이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간식량을 줄이는 거고요. 그리고 양을 줄이는 것보다 더 의미를 둬야 되는 거는 먹는 종류들, 이런 것들을 좀 잘 눈여겨봐야 된다는 말씀을 늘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릴 내용은 왜 내가 갱년기가 되면 살이 찌는 건지, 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 건지, 도대체 나는 뭐를 먹으면 안 되고 뭐를 먹는 것이 좋을 것인지에 대해서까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다이어트를 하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갱년기가 되면 아무래도 내가 먹은 만큼 다 소모하지를 못한다, 예전처럼 똑같은 양을 먹었을 때 다 소모되지 못하고 어, 살로 간다라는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체중이 증가하는 거, 살이 찌는 거, 이거는 칼로리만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장 이제 각광받고 있는 설이 혈당에 따라서 어, 몸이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혈당을 올리지 않는 방향으로 이제 식사를 하고 어, 생활을 하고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성 호르몬은요, 에스트로겐이 대표적인 여성 호르몬이죠. 언뜻 생각했을 때는 이 에스트로겐이 나오지 않게 되면, 폐경이 되면 그냥 생리를 안 하는구나, 어, 배란이 안 돼서 임신을 못 하겠네? 이렇게까지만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이 에스트로겐 수용체, 그러니까 에스트로겐에 반응해서 내 몸에 뭔가를 바꾸는 거는 우리 온몸에 존재를 합니다. 뇌에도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부분이 있고요. 피부도 그렇고요. 질과 뭐 자궁, 이거는 물론이고요. 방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영향을 받습니다. 뼈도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이게 안 나오게 되면 온몸이 이제 드라마틱하게 바뀝니다. 우리가 살찌는 기전이랑 관련을 했을 때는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인다는 데 있어요. 쉽게 말해서 내 몸에서 혈당이 올라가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빠르게 해결하지를 못하고 이 혈당이 높아진 상태로 머물러 있거나 아니면 혈당이 오르락내리락 너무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몸이 이전에 있던 것 비해서 혈당이 오르는 거에 취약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전에는 내가 늘 가지고 있었던 혈당을 올리는 습관 같은 것들이 갱년기, 그러니까 폐경을 기점으로 해서 내 몸에 훨씬 나쁜 영향을 주게 됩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뭐예요? 당뇨 생길 수 있죠. 혈당이 올라가는 것 자체가 몸에는 굉장히 큰 부담이에요. 고지혈증이 생긴다든지 고혈압이 생긴다든지 뭐 고지혈증 조절 잘 안 되면 지방간 같은 거 생길 수 있잖아요. 어, 그러면 간 수치가 올라간다든지 어, 이런 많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문제들이 갱년기와 함께 옵니다. 우리가 폐경 전 여성에서는 고혈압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어, 고지혈증 진단받는 분들 남성에 비해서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폐경이 되면서 이런 모든 질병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지방도 그냥 피하 지방, 똥배 이렇게 <laughs> 잡으면 잡히는 내 뱃살 있잖아요. 이거는 내장 지방이 아니죠. 피하, 그러니까 피부 밑에 있는 지방이에요. 손에 잡히는 거는. 내장 지방은 내장 안에, 복벽 안에 있기 때문에 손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남자들 살찌면 배 이렇게 울룩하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뱃살이 이렇게 여자들처럼 이렇게 잡히지 않아요. 그냥 땡땡하게 배가 커요. 어, 그런 식으로 내장 지방이 증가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같은 대사성 증후군의 위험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더더욱 체중 조절을 잘 하셔야 되겠죠. 혈당이 올라가게 내버려 두지 말아야 되겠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근육량입니다. 폐경이 되기 전에 대비할 게 뭐가 있을까요? 물어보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백 퍼센트 운동하시라고 얘기를 해요. 운동 중에서도 그냥 유산소 이런 거 살 빼기 위한 이런 운동 말고요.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을 하시라고 합니다. 그래야지 이 근육이 오른 혈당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줘요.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뭐 나이 들어서 생활하는데 근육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그러니까 대사성 증후군을 예방하고 살이 찌는 거를 방지하고 그리고 내 몸을 튼튼하고 뭔가 이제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게 근육이고요. 아까 뼈에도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뼈가 약해지지 않게 막아주는 것도 근육이 하는 겁니다. 근육을 키울 수 있는 몸에 부하를 주는 운동들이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어쨌든 우리는 폐경되기 전에 최대의 근육량과 최대의 골밀도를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많은 분들은 저한테 그런 거를 물어보실 때, 아, 이거 드시면 됩니다. 폐경되기 전부터 뭐 어떤 영양제를 섭취하세요. 이런 거를 원해서 저한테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도 뭐를 먹으라고 얘기해서 해결되는 건 굉장히 간단하고 그분들도 만족스러워하고 좋아요. 그런데 운동은 누구도 하기 싫어합니다. 특히 여성들은 더 그렇죠. 운동 좋아하는 분은 제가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정말 대부분은 싫어하세요. 그렇지만 내 몸에 도움이 되는 거는 운동입니다. 하셔야 돼요. 나중에는 아파서 어쩔 수 없이 살기 위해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운동을 해서 그런 이제 나쁜 상황이 오지 않게 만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갱년기가 되면서 혈당을 오르내리는 거, 갑자기 살이 찌는 거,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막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것들이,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거 믹스커피 기억하시죠? 어, 믹스커피 절대로 안 됩니다. 드시지 마세요. 이거는 혈당도 올리고요. 살찌게 만들죠. 카페인 때문에 수면의 질도 떨어뜨립니다. 얼굴에 홍조 있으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한테도 좋지 않아요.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까지 믹스커피를 마셔서 정신 차려서 꼭 해야 될 일이 있다. <laughs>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많이 속고 있는 부분이 뭐 착즙 주스, 무가당 주스 이런 것들 있죠. 자연에서 나온 거, 어, 과일에서 추출한 거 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굉장히 건강하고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과일은 과일째로 먹어야 됩니다. 갈거나 착즙하거나 뭐 액기스를 내거나 이렇게 해서 드시면 안 돼요. 이 당이 몸으로 곧바로 흡수가 됩니다. 만약에 내가 사과 하나를 먹었다고 생각을 할게요. 어, 사과를 먹으면요, 사과에 있는 당분도 들어오는 게 맞아요. 그렇지만 사과에 있는 뭐 식이섬유도 같이 섭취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사과 주스를 먹을 때만큼 혈당이 가파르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사과도 혈당 올리긴 올려요. 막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주스를 내서 마시면 그거는 더 심해집니다. 무가당 주스라고 하니까 건강한 것 같잖아요. 무가당이라는 거는 가당, 그러니까 당을 더 더하지 않았다는 거, 어, 그것뿐이에요. 어, 원래 가지고 있는 당이 있어요. 모든 주스는 당을 기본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 더 더해서 뭐 설탕 같은 거 집어넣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자연에서 온 거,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과일, 과일 채소를 동급에 놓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과일이랑 채소는 엄밀하게 따지면 다릅니다. 현대의 과일, 특히 고급 과일들 있죠. 백화점에서 파는 달콤한 과일들, 이런 것들은 뭔가 비정상적으로 당분이 높아요. 포도 이런 거 있죠. 포도, 뭐 백도 이런 것들, 어, 정말 당이 너무 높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아, 과일은 어, 자연의 산물이니까 어, 먹었을 때 무조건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인데 어, 저는 밥은 별로 먹지도 않아요, 과일만 먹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살찌는 거예요. 과일을 그렇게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과일은 식사하시고 디저트로 뭐 몇 조각 요렇게 드시는 거지, 과일을 밥처럼 배부르게 드시면 안 돼요. 어, 살이 찝니다. 그리고 뭐 유산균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알약 이런 거 말고 자연스럽게 섭취하기 위해서 나는 요거트를 먹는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요거트를 그릭 요거트 이런 거 아니고 과육 같은 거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은 퓨레 같은 거 같이 섞어서 먹는 거, 아니면 시리얼 같이 넣어서 먹는 거, 이런 거를 드세요. 그러면 당이 올라가겠죠. 요거트를 그냥 드시는 게 아니고 꿀을 타서 드시거든요. 꿀이 자연스럽고 좋은 거라 하잖아요. 그렇지만 얘도 당을 올립니다. 설탕에 들어있는 당이랑 꿀에 들어있는 당이랑 우리 몸은 굉장히 이걸 다르다고 인식하지를 못해요. 어떤 분들은 뭐 꿀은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혈당을 올리는 측면에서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거를 내가 음식을 먹었을 때 달콤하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과일이든 꿀이든 <laughs> 어, 요거트든 간에 다 혈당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런 음식을 내가 굳이 먹고 싶다, 단 걸 아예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아침 식사로는 최소한 드시지 마세요. 아침 식사 먹고 디저트 먹어야 되는 분들 별로 없죠. <laughs> 아침 식사로는 달지 않은 것만 드세요. 점심 식사 후에 간단한 디저트 같은 거 드시거나 저녁 전에 드시거나 이런 달콤한 음식을 쫙 굶었다가 어, 아침에 라떼를 한 잔 마시는데 어, 시럽을 많이 넣어서 달달하게 마셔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금식을 하는 동안 저혈당이 되어 있거든요. 저혈당이 되어 있다가 갑자기 쫙 솟아올라요, 혈당이. 그러면 이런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죠. 어, 이거를 겪고 난 뒤에는 그 뒤로는 굉장히 허기가 집니다. 점심을 굉장히 많이 먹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나는 아침밥 먹지도 않는데 그냥 커피 라떼 한 잔만 마시는데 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게 배도 그렇게 차지 않는데 이후의 식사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아침에 먹는 첫 끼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때는 뭐 요거트를 드시려고 하면 달지 않은 그릭 요거트 드시고요. 저는 아침에 공복에 커피 마시는 거 별로 권하지 않지만 꼭 내가 커피를 한 잔 마셔야 한다 하면은 시럽 들어가지 않은 거, 달지 않은 걸로 선택해서 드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그게 여성들이 겪게 되는 가장 큰 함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나는 간단하게 빵만 먹었어. 어, 간단하게 뭐 주스 한 잔 마셨는데 빵은 좀 안 좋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주스는 내가 만약에 집에서 막 휴롬 같은 걸로 착즙을 했어. 그러면 정성도 들어가고 시간도 들어가고 건강한 과일, 신선한 과일을 선별해서 내가 주스를 냈으니까 이거는 당연히 건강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혈당 쫙 올라갑니다. 다른 그 주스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인식을 갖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럼 나는 뭘 먹어야 되나 생각하시죠. 야채 드세요. 야채를 좀 많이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식사를 시작할 때 채소 같은 걸로 시작을 하시면 좋아요. 저도 나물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먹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주로 <laughs> 육식 위주의 식사를 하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오이를 스틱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많이 먹어요. 그런 거 조금 먹고 약간 배를 채운 뒤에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식사들을 하거든요. 그러면 훨씬 부담도 적고요. 과식하게 뭐 많이 먹게 되지 않고요. 혈당도 갑자기 올라가지 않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좀 조절을 하실 수 있으면 좀 유리한 부분들이 있으실 거고요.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 꼭 하셔야 돼요. 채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비건이야 이런 분들 계시는데요. 물론 이거는 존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하면서 양질의 단백질을 가져가면서 철분을 잘 섭취하고 비타민 비십이를 잘 보충하는 이런 분들이 많지 않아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셔야지 하실 수가 있어요. 뭔가 이제 먹다 보니까 채식인 분들이 있어요. 뭐 고기를 먹었을 때 소화도 잘 안 되고 어, 나는 뭐 나물 같은 거, 채소 같은 거 나는 좋아해. 어, 밥이랑 뭐 김치랑 먹는 게 제일 좋아. 이렇게 돼서 주간이나 <laughs> 이런 것들이랑 상관없이 채식주의가 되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단백질을 좀 더 양질로 보충하기 위해서 고기를 드실 거를 저는 권유를 해요. 나이 들수록 고기가 소화가 안 됩니다. 그렇지만 고기를 드실 수 있다면 가장 좋고요. 이거 나 소화를 못 시켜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붉은 고기보다는 닭고기 종류 이런 것들이 조금 나을 거고요. 닭고기도 못 먹겠다 하시면 생선 종류를 드셔야 돼요. 생선 비린내 나서 싫다 하시죠.
<laughs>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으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저는 고등어, 연어 이런 것들, 어, 오메가쓰리가 좀 풍부한 생선들 이런 것들 권유를 드려요. 제가 하는 팁은요, 저도 집에서 생선 굽는 거 싫어하거든요. 어, 냄새 나잖아요. 싫어해요. 그렇지만 이거를 섭취하는 게 굉장히 건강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그런 거는 참거나 개선을 하거나 해결을 해야 되겠죠. 저는 에어프라이어를 베란다에 놔둡니다. <laughs> 에어프라이어를 베란다에 두고 창문을 열어놔요. 그리고 베란다로 가는 문에 문 틈으로 냄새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틈을 다 막아놨어요. 그렇게 해서 생선은 밖에서만 굽고 그거 구워진 거 그대로 들고 들어옵니다. 불에 굽지 않아요. 불에 구우면 좀 더 이제 좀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게 있잖아요. 어, 그렇지만 그것까지 바라지 않고요. 그거는 뭐 식당 가서 먹으면 되고요. 집에서 내가 매일매일 하는 식사에서는 요즘 이제 팩으로 다 포장해서 많이 팔잖아요. 그런 것들 사놨다가 어, 내가 오늘 저녁에 생선을 먹어야지. 그럼 아침에 출근할 때 생선을 냉장실에 넣어놓고 가요. 그리고 저녁 때 그냥 딱 뜯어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뭐 십오 분 요렇게 돌리면 완성돼서 나오거든요. 그거 딱 먹으면 돼요. 이런 음식을 하는 거나 식사 준비에 시간을 많이 쓰실 수 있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요. 저처럼 음, 시간이 없거나 귀찮아하거나 어, 먹는 거에 크게 의의를 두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양질의 식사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간소화하실 필요가 있어요. 너무 대단한 요리를 만들어내거나 완벽한 음식을 어, 만들어서 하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내 일상에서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걸로 지켜나갈 수 있는 걸로 하시면 그래도 좀 하시기가 괜찮을 거예요. 저는 고기를 먹으니까요. 고기도 뭐 그냥 구워서 소금 좀 뿌려서 먹거나 그렇게 많이 합니다. 어, 그게 가장 간단하고 건강한 방법이더라고요. 고기라 하더라도 가공육 같은 거는 오히려 해롭습니다. 단백질은 공급받을 수 있겠죠, 소량으로. 그렇지만 이제 가공 과정에서 들어가는 각종 이제 첨가물들이 오히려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영양제 같은 것들 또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갱년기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저도 먹고 있지만 칼슘 비타민, 비타민 D는 꼭 섭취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비타민 D를 뭐 나가서 뭐 이십 분간 걸어라, 삼십 분간 걸어라 그러는데 현대를 사는 사람들 중에 특히 일을 하는 사람 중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냥 드시고요. 다른 것들은 다양한 채소를 통해서 좀 섭취할 수 있도록 하시면 더욱 좋을 거예요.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거기에 이제 해당되는 영양제들을 좀 드셔도 되는데요. 이 완전한 채소라든지 뭐 식품들에는 우리가 영양소로는 섭취할 수 없는 다양한 그런 기능들이 <laughs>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음식은 꼭 한 덩어리로 드셨으면 좋겠어요. 주스 만들거나 뭐 너무 가공을 많이 하거나 초가공 식품들 많이 나오잖아요. 뭐 이렇게 해서 뭐 넣어서 얼려서 어떻게 해서 만들어서 이제 딱 내놓은 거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그 음식 자체를 드실 수 있으면 좀 더 건강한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식사 순서 꼭 유의를 하시고요. 우리가 건강하다고 생각했지만 건강하지 않은 그런 당을 올리는 음식들 꼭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좀 어렵기는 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갱년기 이후에도 어, 건강한 삶을 살려면 어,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하고요. 노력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움이 좀 되셨다면 이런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좋은 팁들 알려드릴 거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